근데 이거 뭐 할 건데?
아, 됐다. 아, 그냥 아무거나 말하는 거지 뭐. 어쩔 거야, 엉망진창.
이거 올릴 거예요?
는 뭔 말을 할까요? 아, 우리 그거 오해부터 풀자, 일단.
뭐,
아유, 계속 우리 막 사귀냐고 막 오는데.
아,
내가, 어?
음,
애인이 버릇이 있는데요. 말하니까 뭐라는지 알아요?
뭐라는데?
말하니까 걔가 누구냐요. 걔가 누구냐. 그래가지고 내가 큐알이 다넬? 다넬? 큐알이? 이렇게 말했거든? 기분이 좀 그렇대. 너무 귀여워.
아, 어떡해. 삐진 거 아니야?
응.
<laughs> 아니, 그런 거 가지고 삐지진 않아.
우리 되게 지금 해명할 게 많아.
우리 해명한 거 뭐 했냐? 야, 또 해명해보자. 뭐 했냐?
자꾸, 자꾸 내가 설렌다는 질문이 오는데 이거는 진짜 나는 아무것도 한 게 없는데 왜 자꾸 혼자 설레하시는지.
아, <laughs>
아니, 너 특유의 그런 약간 그런 말이 있어.
설레는 거. 아, 근데 맞긴 해. 네 설레는 살짝 그게 있어.
내가 뭘 하는데.
살짝,
아, 특유의 너의 그 반존대가 있어.
그러니까 살짝 승철이 느낌이 있어.
응, 반존대하고 막 약간 그런 느낌이
아니,
응.
있어.
그러니까 살짝 승철이 같은, 그러니까 우리가 승철이한테 설레는 그런 모먼트가 있어.
응, 응. 너는 잘 모르는 그게 있어.
음.
그래서 설레시는 분일 거야.
근데 원래 뭘 해도 하는 사람은 모르더라.
그치?
계속 계속 에스크에다가 큐알이 너무 설레요 이러고 <laughs> 말하고 막.
맞아. 아니, 내 질문이 제일 많이 들어와.
그런 거 보면서 니는 이해를 못 하잖아. 우리는 다 이해하고 있어.
우리는 이해가 돼.
다 같이. 그래서 설렌다니까 이러고 있다고 우리 다.
그러니까 자꾸 나에 관한 질문이 나만 이해 못하는 게 들어와.
아, 근데 나도 이해 못하는 게 있어. 너랑 나랑 사귀는 그런 이거 왜? 도대체 왜?
아니, 내가 이쪽에서, 여기 디코즈에서는 막내, 나 TND에서도 막내네, 생각해보니까.
그치?
몰랐어?
우리 막냉이 둥가둥가.
맞다.
막냉아. 아이고.
우리 막냉이 둥가둥가.
막냉이
아, 나,
여기 다 너무 귀엽다.
둥가둥가?
아니,
우리 수빈이 막냉이 둥가둥가.
아니, 이거 올릴 거예요?
둥가둥가? 응, 올릴 거예요.
이거 나 실친이 이거 보면
나 이거 편집할 거예요.
편집할 거야? 아니, 이거 내 실친도 여기 구독했단 말이야.
나 수빈이 그런 거 한 거 왜 이렇게 귀여워?
<laughs> 아닌데?
아, 귀엽잖아. 아, 귀여워.
왜 다 귀여운 사람들끼리 귀엽다 그래?
아니, 아니, <laughs> 이거 애인이 오면 뭐라고 하겠어. 아니, 되게, 뭐야, 이게.
뭐?
응?
아니, 아니, 얘네 쿠킹담 가지고 뭐라고 해. 홀리베리? 이게 뭐야?
홀리베리? 홀리뱅이 아니라
콜라베리? 콜라베리? 이게 뭔지 모르겠어. 나 쿠킹담 안 해갖고.
홀리, 홀리뱅 아니야?
아, 근데 치로쌤 저거 몇 살이, 아니, 생일이 언제시지?
치루가?
치로쌤 몇 월 달이지?
써 있잖아, 여기.
아, 6월, 내가 치로쌤보다 조금 더 밥 많이 먹었어.
7월.
<laughs>
아, 그럼
<laughs> 그래서 좋아?
치로쌤 나하고, 내가 막내가 아니잖아.
06년생보다 밥 더 많이 먹었어.
아니, 나 사투리가 좀
그래, 그래.
야, 그러면은 나도 06년생 중에선 내가 1위야.
이상하긴 했는데? 음.
야, 나 1월 5일이야.
그래, 그래. 어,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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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
너 왜 그러는데?
와, 그럴까?
<laughs>
아침에 민걸피 쓰던 내가
아이고, 다섯 개 잘한다.
오늘은 반짝반짝 눈이 떠지는 것
데이트 날이야.
데이트 날이 나 그런지
조금 더 좋은 것 같아.
아, 이거 엉망진창 어쩔 거야. 엉망진창 TND.
새 신발을 신고 현관문을 열고 나가면
아, 진짜 엉망진창 TND 어쩔 거야, 이거.
오늘 날씨 너를 많이 닮아 너에게 가는 길은 꽃길이 되고.
야, 노래 그만해.
노래 그만하래. 이걸로 다 잡아먹겠대, 언니가.
음, 어이가 없네, 진짜.
깨지 못해.
와,
아픈 시간. 그 기억 안 난다, 가사가. 잡은 손 놓지 않을게. Beat drop, novice, come, I.
어, 비스.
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.
절대로 뒤돌아보지 마라.
광야의 탐내지 마라.
한 하지 마라. 뭐지? 가사 기억이 안 나.
약속이 깨지면 모두 걷잡을 수 없게 돼. 언제부턴가 불안해서 견신호 날 파괴하고 말 거야.
We want it.
Come on, so
Come on, here's a way. 가슴 yeah, yeah.
yeah, yeah.
아, 나 진짜 나 어떻게 들리는지 알아?
이거 진짜 그 리버브 응 들어볼게.
아예 들어봐봐. 나 진짜 계속,
큐얼 언니 껐다. 왜 껐어? 응.
나 계속 막, 가스모, 가스모, 예예예예, 이렇게 들려.
나
예예예예예.
<laughs>